안녕하세요. 오늘 갱년기 관련해서 세럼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성들이 갱년기가 오면 열나고 또 감정 기복이 심해지면서 힘들죠. 그럴 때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명 갱년기 세럼으로 이름을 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들어가는 거는 코코넛 오일 한 병이 거의 다 들어갑니다. 살짝 덜어냈어요. 한 10ml 정도를 덜어냈고요. 제라늄 들어갑니다. 제라늄은 30방울, clary sage 모든 병을 낫게 한다는 오일이죠. 20방울, 라벤더 20방울, 일랑일랑 10방울, frankincense 10방울, 코파이바 신경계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넣어봤습니다. 10방울, 미르 호르몬에 도움을 주는 미르 5방울, 베티버도 호르몬에 도움을 주는 오일입니다. 5방울, 갱년기 우울증에 도움이 되는 엘리베이션 10방울, 여성이라면 무조건 써야 되는 오일 위스퍼 10방울, 그리고 꽃계열의 Chrio 로즈 30방울, 네롤리 터치 30방울, 자스민 15방울, 이렇게 해서 갱년기 세럼을 만들었는데요. 만들어 놓고 어떻게 사용하느냐, 먼저 우리 목 림프선에 발라주시고 겨드랑이, 그리고 가슴, 그리고 우리 배, 그리고 서혜부, 엉덩이 등에 발라주시는 거예요. 갱년기 증세가 심하신 분들은 수시로 자주 발라주시면 좋고요. 아침, 저녁 발라보시길 바랍니다. 아직 임상은 내진 않았지만 좋을 것 같아요. 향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지금 모던 에센셜 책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호르몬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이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이걸 참고로 해서 이 오일을 브랜딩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잘 사용하시고요. 좋은 결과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